오늘 분석해볼 시는 박목월 시인의 산도화입니다. 이 시는 박목월 초기 시의 전형적인 주제와 분위기를 보여주는 작품으로 이상화된 세계의 신비롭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평화로운 분위기를 한 폭의 동양화처럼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시는 구강산이라는 산의 봄의 정경을 노래하는 시로, 구강산은 실제로 존재하는 산이 아니고 박목월 시인 환상의 지도 속에 그려진 지명이라고 합니다. 구강산의 의미를 더욱 자세히 살펴보자면, 구강산은 9개의 강 혹은 큰 강이 흐르고 있는 산으로 실재하는 산이라기보다는 화자의 머릿속에 가상으로 존재하는 보랏빛 석산입니다. 그 안에는 두어 송이의 산도화 옷 같은 물, 발을 씻는 암사슴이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있으며 도교적인 분위기를 지닌 이상적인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은 구강산, 보랏빛 석산. 여기서 구강산은 이상향 탈속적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보랏빛 석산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련은 구강산의 신비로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산도화 두어 송이 송이 버는데, 여기서 산도화는 산복숭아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는 동양적 이상향의 이미지입니다. 두어 송이를 통해 여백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버는 데는 벌어지는 대로 꽃이 피는 모습입니다. 즉, 이연은 피어나는 산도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봄눈 녹아 흐르는 옥 같은 물에. 봄눈 녹아 흐르는은 깨끗하고 맑은 이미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옥 같은 물에는 세속을 벗어난 이상향을 보여주며 옥계 또는 옥수를 의미합니다. 즉, 사면은 옥같이 흐르는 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슴은 암사슴, 발을 씻는다. 여기서 사슴은 고결하고 순수한 이미지입니다. 발을 씻는다에서 생동하는 자태를 볼 수 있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또한 괄호가 쳐져 있는 부분에서 시옷 음이 반복되면서 운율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연은 시냇물에 발을 씻는 암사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 전체를 보았을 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1, 2, 3행을 묶어서 볼 때 원경이고 정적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보면 근경이고 동적 이미지가 나타납니다.
이를 통해 정중동의 동양적 세계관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중동은 한자 그대로 분석하면 정지된 가운데에서 동작이 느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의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입니다. 성격은 관조적, 회화적, 탈속적입니다. 특징과 표현을 살펴보면 두 가지가 크게 나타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간결하게 정제된 형식미와 삼음보 7호조의 율격이 드러납니다. 두 번째는 시선의 이동과 원근의 변화에 따라 시상을 전개한다는 것입니다. 시선의 이동이 나타나는 부분을 표시해보면 먼저 구강산, 그리고 산도화, 옷 같은 물, 마지막으로 암사슴으로 시선의 이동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의 화자는 구강산 전경을 보는 이로 구강산의 신비로움을 바라보는 것이 시적 상황입니다. 여기서 나타나는 정서와 태도는 관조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제를 써보자면 이상적 세계의 평화롭고 아름다운 전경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박목월 시인의 산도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박목월 시인의 세계와 시 작품의 특징에 대해 이해하며 작품을 공부해 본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